이 영상은 법무법인 대연에 오신 투자 사기 피해자의 실제 상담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일부 내용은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되었습니다. 따라만 매수하면 무조건 수익이 난다는 리딩방. 무료방에 들어가자마자 수익 인증이 끝없이 올라오는 것을 보며 나만 뒤처진 것 같지는 않았나요? 만약 그 주장이 사실이라면 리딩방은 왜 자기 돈으로만 하면 될 일을 굳이 유료방 참여자를 모집해 수익을 나누어 주겠다는 걸까요? 이건 리딩방 사기의 시작입니다. 피해자는 처음 무료방에 초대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운영진은 수익 인증글을 반복 도배해 기대감을 키우고 친절한 1대1 관리로 신뢰를 쌓은 뒤 더 큰 수익을 미끼로 VIP 결제를 유도합니다. 처음엔 소액 수익이 나기도 해 믿음이 생기지만 유료방에 발을 들이는 순간 그들은 본색을 드러내는데요. 말도 안 되는 종목 매수와 추가 입금을 강요하며 여러분의 자산을 집요하게 갈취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금전 피해와 더불어 여러분의 개인정보와 계좌는 또 다른 범죄의 도구로 팔려나가 2차 피해를 낳습니다. 리딩방 사기, 이렇게 확인하세요. 원금 보장과 고수익을 동시에 내세우면 즉시 차단하세요. 채팅방 참여를 명목으로 금전과 수수료를 요구한다면 그 즉시 중단하세요. 신분증 혹은 휴대폰 ARS 인증을 요구한다면 100% 사기입니다. 리딩방 사기, 항상 의심하고 또 확인하세요. 법무법인 대연은 사기 여부 판단부터 대응 방법까지 명확한 법률 상담을 제공합니다. 만약 사기 피해를 입으셨다면 법무법인 대연 유튜브 프로필 상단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세요. 지금 바로 이 순간이 골든타임입니다.